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바울과 그리고 바나바와 함께했던 일행들, 그 일행 가운데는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러 가다가 밤빌리아라고 하는 섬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마가 요한이 나는 가지 않겠다, 나는 못 가겠다, 당신들과 함께하지 못하겠다 라고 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사실 바나바나 또 바울에게 있어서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했던 마가 요한이 갑자기 어떠한 특별한 이유 때문에 나는 더 이상 가지 못하겠다라고 하며 혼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돌아가자, 우리 다 함께 돌아가자라고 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거기서 계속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한 부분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다윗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새의 아들 8명 가운데 마지막 막내였습니다. 그 형들과 나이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는 성경은 밝히지 않습니다. 단지 8명의 형제들 가운데, 아들 가운데 3명은 군대를 갔습니다. 당시 군대는 18세 이상 된 남자가 갔으니까 나머지 5명은 아직 18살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3명은 이미 18살 또는 그 이상이 되어서 군대를 갔습니다. 그러면 한 살씩 매년 연년생으로 났다고 해도 다윗은 13살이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왕이 된 것은 40이 됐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고 약 27년 동안 다윗은 도망자의 신세를 살아야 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고 나서 40년을 통치했으니까 왕이 되고 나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서 정치는 하지 않고 오직 다윗을 죽이는 일에 힘쓰다가 마지막 사울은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그냥 다윗이 한 35살 또는 37살, 8살 때 기름 부음을 받았더라면 그냥 순조롭게 왕이 되면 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13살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으셨으니 사울이 가만둘 리가 없지요. 내가 왕인데, 아니 저 조그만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으니 그냥 쟤만 없애면 내 아들 요나단에게 이 왕위를 물려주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사울의 생각 때문에 다윗은 도망을 다녀야 했습니다. 심지어는 자기가 죽인 블레셋이 살고 있는 그 고향까지 내려가서 침을 질질 흘리며 미친 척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설교하는 내용 가운데 이 다윗에 대한 내용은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다라고 하는 이 내용을 설명합니다. 이때는 다윗이 왕이 되기 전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에 13살 기름 부음을 받을 그 나이에 다윗에게 하신 말씀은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뭐가요? 다윗은 아직 왕이 아닙니다. 왕이 되려면 27년이 더 남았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맞는 것 같은데, 아직 양이나 치는 어린아이와 같은 다윗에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야, 뭐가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냐 말입니다. 이 말씀을 하게 된 배경은 함께 갔던 마가 요한이 나는 못 가겠다고, 나는 당신들과 함께 못 가겠다고 하며 예루살렘에 돌아갔던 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마가 요한은 우리가 잘 아는 세베대의 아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베대라고 하는 아버지와 야고보와 요한 다 그물을, 물고기를 잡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제자로 삼으셨는데, 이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마리아의 어머니가 그러니까 외숙모가 되는, 그래서 예수님과 외사촌 관계가 됩니다. 예수님과 가까운 혈연 관계가 되는 거죠. 외사촌이고, 사도행전에 읽다 보면 초대교회가 갑자기 부흥하게 되자 당시 교회는 재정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식사를 나누고 또 그들에게 필요한 고아나 과부들에게 생필품을 나눠줬습니다. 옷이나 필요한 물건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나눠줬는데 이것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구브로에 사는 바나바, 그리고 땅을 많이 갖고 있었던 부자였던 바나바가 자신의 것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어서 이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쓰게끔 하나님께 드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바나바가 초대교회 대표가 되는데, 이 바나바가 누구냐면 또 마가 요한의 사촌입니다. 그러니까 세베대라고 하는 그 사람과 형제지간이 되는 겁니다. 이 바나바가 말입니다. 그러니 안팎으로 친사촌이요 외사촌이요, 예수님과는 외사촌이고 또 바나바와는 친사촌이 되는 혈연 관계로 보면 대단히 중요한 사람처럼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만찬을 하셨던 곳이 이 마가 요한의 집이었고 다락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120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저녁 기도에 힘썼던 그 자리가 바로 마가 요한의 집이었고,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나와서 로데라고 하는 어린 여종이 맞이하면서 베드로가 왔습니다, 베드로가 살아나왔습니다 라고 말했던 그 집이 마가 요한의 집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마가 요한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처럼, 그리고 마가 요한은 없어서는 안 될 사람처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 요한이 마가복음 15장에 보면 특별히 마가복음에만 기록하는데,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마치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감람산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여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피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남아있던 제자들이 마가 요한의 집에 있었는데 예수님을 잡으러 군사들이 쳐들어왔고 예수가 어디 있느냐고 예수와 함께 따르던 자들을 다 잡아 가두려고 했을 때에 잠을 자고 있던 마가 요한이 일어나서 혼이불 덮고 있던 겉옷 같은 혼이불을 둘러싸고 도망을 쳤습니다. 도망을 치다가 길가에서 저 사람이다, 저 사람도 예수를 따라다니던 사람이다 라고 하자 이 불편했든지 겉옷을 벗어버리고 벌거벗은 몸으로 뛰어갔더라 라고 하는 내용이 마가복음에만 기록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벌거벗고 뛰어간 이 사람이 바로 마가다, 마가 요한이다. 자기 이야기를 자기가 하는 거다. 부끄럽지만 속상하지만 내가 이랬던 사람이다 라고 하며 마가복음에만 기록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 요한과 또 다른 사람들이 함께 선교를 가다가 밤빌리아라고 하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이 밤빌리아는 다소 산맥이라고 하는 큰 산이 가로막힌 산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산맥 때문에 이 헬라 문화의 영향을 덜 받게 됩니다. 시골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헬라 문명을 덜 받게 되어서 미개한 지역, 아직도 미개한 사람들이 머물던 지역이 밤빌리아입니다. 그런데 그곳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은 갔던 겁니다. 이 다소 산맥이 있었기 때문에 헬라 문명을 덜 받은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그곳이 분지 지형이다 보니까 굉장히 뜨거운 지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미개인들은 잘 씻지 않고, 또 미개인들은 짐승의 피를 온몸에 바르는 그런 습성이 있었습니다. 마치 내가 용맹한 사람이야, 내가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처럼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의 발톱이나 짐승의 이를 목걸이로 삼고 그 짐승의 피를 몸에 바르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람들에게는 용맹스럽다라고 하는 표시로 보이긴 하지만 이 날파리나 이 곤충들에게는 이게 좋은 먹잇감이 됩니다. 이게 피를 온몸에 발랐으니 그 곤충들이 가만히 있겠냐 말입니다. 그래서 그 지형은 특별히 말라리아가 가장 성행했던 지역이었다라고 역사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성경은 그가 너무 매를 많이 맞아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만큼 매를 많이 맞아서 생긴 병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는 바울이 예전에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다메섹에서 너무 강한 빛 때문에 안질병에 걸렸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바울은 질병을 안고 살았습니다. 문제는 이 질병이 갑작스럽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막 머리를 쑤시는 것 같은 아픔 또는 갑자기 쓰러질 것 같은 고통, 이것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 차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너나 고쳐라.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그거밖에 안 되냐? 당신도 못 고치면서 무슨 우리의 질병을 고치고 우리에게 축복한다고 말을 하느냐? 그냥 돌아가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육체의 고통을 갖고 있는 것 아시지요? 그런데 이 육체의 고통이 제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당신은 당신의 병도 고치지도 못하는데 무슨 우리에게 축복을 전한다고 하느냐? 당신의 하나님은 그것밖에 안 되느냐? 이런 말들을 듣게 되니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가립니다. 저의 병을 고쳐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제가 더 힘있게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세 번을 간구합니다. 정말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한 겁니다. 그런데 돌아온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안 고쳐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네가 더 건강해서 교만한 것보다 차라리 연약해서 겸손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나에게는 더 영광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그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병을 끌어안고 오히려 내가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 듣고 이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좋았던 겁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서 자기를 27년 동안이나 따르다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아라고 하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 이방인이었지만 정말 우직하고 충성스러운 부하였습니다. 다윗이 정말 힘들었을 때 힘이 되었던 그런 장수입니다. 그래서 다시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이 우리아를 여전히 장수 가운데 한 명으로 세워서 자기를 위해 충성하도록 해주었고 우리아는 충성했습니다. 다윗이 전쟁에 부하들을 보내놓고 예루살렘은 지형이 이렇게 위에 있어서 마치 옥상처럼 높은 빌딩에 있는 것처럼 위에서 거닐다가 한 여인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여인이 마침 남자들은 다 전장에 나갔으니 남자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위에 옥상에 올라가서 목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보였습니다.
멀리 있었더라면 보이지 않았을 텐데 멀지 않은 거리에 있어서 보였다는 것은 이 우리아가 충성스럽고 다윗이 아끼는 부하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끼는 부하일수록 근처에 가까운 곳에 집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신임하지 못하는 부하들은 멀리 멀리 떨어뜨려 놓았습니다. 그러니 우리아의 아내를 가깝게 볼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아를 그만큼 신뢰하고 우리아를 믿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목욕하는 여인을 보자 마음이 변했습니다. 저 여인이 누구냐? 알아보라 라고 수하를 보냈더니 수하가 갔다 와서 말합니다. 저 여인은요, 당신이 그렇게 신뢰하는 우리아라고 하는 그 장수의 아내입니다. 그러냐? 그렇구나 라고 끝나야 됩니다. 근데 다윗은 끝나지 않고 그 여인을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남의 아내를, 자신이 충성스럽게 자신을 따르는 수하 우리아의 아내를 데리고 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자기의 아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 이 밧세바는 다윗의 아기를 갖게 됩니다. 이것을 알게 된 다윗이 우리아를 전장에서 집으로 보내게 합니다. 휴가를 주어서 집으로 가서 내 아이가 아니라 우리아의 아이인 것처럼 거짓으로 꾸미기 위해서 휴가를 주고 우리아에게 집으로 가서 아내와 함께 있으라고 말합니다. 우리아는 충성스러운 부하입니다. 내 수하가, 내 전우들이 지금 전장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내가 한가로이 집에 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다윗성을 지키고 밤을 셉니다. 다윗이 보니 도저히 내 말을 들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러다가는 밧세바가 갖게 된 아기가 내 아이라는 것이 들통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수하에게 맡겨서 우리아를 전장으로 맨 앞으로 보내라. 맨 앞에 가서 그를 죽게 해라 라는 명령을 써서 우리아의 편에 보내고 우리아는 죽습니다. 차라리 왕이 되지 않았더라면, 다윗이 왕이 되지 않았더라면 그냥 목동으로 살았어도 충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았는데 왕이 되니 오히려 하나님 마음을 속상하게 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바울이 하고 싶어하는 말이 뭐냐면, 당신들이 대단해 보이지만 이 대단해 보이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힘들고 연약하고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부족함을 느끼게 되면 그것 때문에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갔을 텐데, 내가 지금 대단하다, 내가 얼마나 지식이 많은 줄 알아? 내가 얼마나 사람들로부터 유명한 사람인 줄 알아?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고 오히려 하나님을 속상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사울이라고 하는 큰 자라고 하는 히브리식 이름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라고 하는, 그들이 부르기 쉬운 바울이라고 하는 나는 작은 자다라고 하는 뜻으로 바꿨다 그랬습니다. 마가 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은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다 보면 요한이라고 발음하기 어려우니 나를 마가라고 불러다오라고 해서 마가 요한이라고 바꿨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아야죠. 내 이름을 작은 자라고 바꿨으면 그렇게 살아야죠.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말했다면 그렇게 살아야죠. 오히려 내가 잘되고 잘나가고 성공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을 갖게 되면 언제 내가 그랬냐 싶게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다윗이 특별히 목동일 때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일 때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고, 골리앗과 싸울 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라고 당당하게 말했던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너무도 비참하고 너무도 초라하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는 다윗, 그 다윗이 되었던 것을 바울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물론 다윗은 그 일을 가슴에 끌어안고 살아야 됐고 다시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이 좋으셔서 그의 후손으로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를 주셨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를 허락하셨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저는 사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의 마음에 합한 것이라는 보편적인 제목보다는 조금 더 실제적인 당신의 겉옷을 벗어버리십시오라는 제목을 붙이고 싶었습니다. 근데 너무 솔직해서 그냥 보편적 제목을 제가 주보에 실었지만 당신의 겉옷을 벗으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마치 마가 요한이 자기가 둘르고 있었던 겉옷을 벗어버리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쳤던 그것을 기억하면서 마가복음 15장에 기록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겉모습은 화려하고 보기에 좋고 그럴싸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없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없다면 과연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실까? 그를 마음에 두시고 그를 사용하실까 싶습니다. 바울은 알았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 겉으로 화려해 보이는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다는 것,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자랐다는 것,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살았던 것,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께 거추장스럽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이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고 이것 때문에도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다면 내가 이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기겠다, 쓰레기와 같이 여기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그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내세우지 않습니다. 나는 만삭되어 나지 못한 어린아이와 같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무것도 보잘것없고 나는 흠모할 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나에게 한 가지가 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이 자리까지 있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 바울은 이것 하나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제 우리 허집사님 언니 되신 허영숙 성도님 심방을 갔다 왔습니다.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참 인간이 연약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병중에 누워있으면서 먹고 싶은 것 먹지 못합니다. 입고 싶은 것 입지 못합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앉고 일어서는 것조차 되지 않으면 이 땅에서 말하고 있는 모든 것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누울 한 평만 있으면 됩니다. 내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면 맛있는 겁니다. 내가 나를 가리워줄 수 있는 옷이면 최고의 옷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살지 않습니다. 더 좋은 것, 더 화려한 것, 다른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것, 여기에 너무 관심을 두고 살아가지 않나 싶습니다. 함께 사역했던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딸은 사실 그 목사님이 아이를 갖지 못해서 입양한 딸입니다. 근데 친딸처럼, 진짜 친딸처럼 키우며 살지요. 광진구에 있고 건대 앞에 있는 학교에 초등학교를 다닙니다. 근데 이 딸애가 어느 날 학교에서 돌아와서 친구들이 그렇게 물었답니다. 너 몇 평에 살아? 니네 아빠 차 이름은 뭐야? 근데 얘가 아빠 차의 이름을 어떻게 압니까? 근데 애들은 아는가 봅니다. 1학년인데 아는가 봅니다. 아빠 차의 이름이 뭔지 아나 봅니다. 그러니까 아빠 차 이름이 뭐야? 너네 무슨 아파트야? 몇 평에 살아? 이게 1학년들의 대화입니다. 이게 초등학교 1학년들의 대화입니다. 몇 평에 살고 아파트 이름이 뭐고 아빠 차 이름이 뭐고. 그래서 저는요, 무슨 무슨 아파트에 살고요, 저희 아파트는 몇 평이고요, 저희 아빠의 직장은 뭐고요, 아빠는 직급이 뭐고요, 아빠의 차는 뭐고요. 이게 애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몇 살이에요? 저는 꿈이 뭐고요? 이런 걸 얘기해야 1학년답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뭘 보여주고 무엇이 소중한가를 가르쳐주지 못한 거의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겉모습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할지 모르겠습니다. 성공했다. 야, 큰 아파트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많은 부를 누리고 있으니 그 사람은 성공했다, 행복하겠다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과연 행복의 기준이 그럴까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에 맞는 자라 라고 하는 기준이 그럴까요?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 하나님 내 마음에 맞는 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겉이 아니라 속을 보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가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나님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다고 살아가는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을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할 겁니다. 저희 어머니에게는 5 형제가 있습니다. 막내는 사고로 40살 때 이미 세상을 떠났고 형님, 누나 둘, 그리고 제가 지금 막내 아닌 막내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님이 저에게 그런 얘기 하십니다. 나름 형님은 자수성가를 했습니다. 가장 힘들게 살았고, 그래서 자기는 못 먹고 못 입고 살아서 키가 조그맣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건 유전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는 설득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나 또 저보다 컸던 제 동생은 잘 먹었고 형보다 잘 먹었고 조금 여유 있게 살았습니다. 영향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이 저희 첫째 딸이 태어날 때 돌아가셨으니까 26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가 일찍 혼자가 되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형님이 아버님 노릇을 하게 됩니다. 어머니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잔소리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잘 모르는데 저희 아버님이 그냥 모든 걸 다 하고 어머니는 그냥 아버님이 시키는 것만 일했을 정도로 좀 심했답니다. 근데 그것을 형이 고스란히 물려받았습니다. 부담스럽습니다. 형네 집에 가서 형하고 있으면 형이 혼자 다 말합니다. 그냥 저희는 네, 네, 그리고 집에 돌아옵니다. 괜히 얘기했다고는 싸움도 나고 형님은 또 자기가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어머니가 하는 말입니다. 나는 너희가 더 좋아.
첫째잖아요. 첫째니까 또 남자고 첫째니까 어머니가 제일 좋아해야 되는 거잖아요. 옛날 어른이니까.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에요. 좋아합니다. 이뻐하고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냥 하는 말입니다. 난 너희들이 더 좋아. 왜요? 니들은 잔소리 안 하잖아. 잔소리 할 게 없어요. 사실은 형님은 형님 노릇도 해야 되고 또 여유도 있으니까 이렇게 저렇게 어머니를 도와드려야 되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잔소리가 돼버린 거예요. 저희는 사실 이렇게 도와드리고 이럴 만한 형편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잔소리보다는 가지고 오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가면은 뭔가 하나씩 주고 싶어요. 냉장고에 있는 거 얼었던 거 다 주고 가져가도 잘 못 먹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하여튼 냉동실에 있는 거, 냉장실에 있는 거 끄집어서 주세요. 그거를 그냥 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좀 들어가니까 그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주고 싶은 거다. 됐어요. 어머니나 드세요. 이렇게 안 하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고 가져와요. 그걸 좋아하시니까. 그러니까 어머니는 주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형님은 가지고 와요. 형님은 줄 게 없어요. 집에 있으니까 안 줄라 그래요. 김치나 좀 담으면 모를까 나머지는 별로 줄 게 없으니까 그 마음보다는 어머니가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 아들이 더 사랑스러운 거예요. 어제는 너무 제가 죄송스럽게 새벽에도 왔고 또 오자마자 교회에서 또 주일을 준비해야 되고 또 심방도 갔다 오느라고 전화를 못 드렸어요. 어머니한테. 그랬더니 전화가 이제 온 거예요. 심방 갔다 와서 너 잘 왔니? 그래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전화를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잘 왔냐고. 잘 왔습니다. 잘 다녀왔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그럼 됐고 그리고 또 끊어버리세요. 그러니까 챙겨주고 싶은, 여전히 저는 어린애 같아서 가면 길 조심해라, 차 조심해야지. 언제까지 그러시는가 모르겠는데 제가 나이가 50이 넘었거든요. 근데 차 조심해라, 길 조심해라. 어머니나 조심하세요. 어머니나 미끄러운 거 조심하시고 길 다닐 때 조심하시고, 이거 제가 할 말인데 어머니는 그렇지 않는 겁니다. 내가 챙겨줘야 될 자식으로 여전히 그런 거죠. 아마 90이 넘은 어머니도 그럴 겁니다. 70 먹은 아들에게 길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감기 조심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더 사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필요 없어요. 저 이제 잘할 수 있어요. 저 다 잘하거든요. 사람들로부터 이만큼 인정받고요. 저 괜찮아요. 이제 하나님 없어도 괜찮아요 하는 사람보다 여전히 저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해요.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내 삶의 행복이에요 라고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최고로 알고 살아가는 사람, 비록 나이가 어려도 괜찮습니다. 내가 부족해도 괜찮고 내가 질병을 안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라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